뒤에 있는 개는 이건데 선물을 받았고요. 이케아인가 가시면 팔아요. 연예인들 데뷔하고 외모를 점점 버프 먹는 이유. 머리빨, 옷빨, 체중관리빨. 그 중에 오늘은 머리빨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머리만 잘 말려도 그날 얼굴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아시죠? 이거 그냥 제일 간단한 방법인데 그냥 뭐 필요하지도 않고 손만 있으면 됩니다. 샵에서 말려주는 거랑 원리는 똑같아요. 평소랑 말리는 시간은 똑같아도 만지는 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귀찮을 수 있는데 한 몇 분만 투자해서 하루 종일 잘생겨 보일 수 있는 거 감안하면 이득이죠? 머리 말릴 때 그냥 꼴리는 대로 말리는 게 아니라 볼륨이란 걸 살릴 건데 먼저 머리를 귀 위쪽을 기준으로 해서 반을 나눠서 보시면 되는데 윗부분은 볼륨 살려서 말리는 부분, 아랫부분은 말릴 때 볼륨 죽이는 부분. 님들 투블럭 아시죠? 이제 투블럭에서 바리깡 미는 부분은 볼륨을 죽이고 나와있는 뚜껑은 살려두는 거예요. 이제 뚜껑은 말릴 때 드라이기가 위를 보게 해서 말리세요. 그럼 머리카락이 세워지는 상태로 말려지거든요. 그럼 이 뚜껑이 이제 머리 실루엣을 만들어줘요. 머리가 길든 짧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언제 다 말려? 특히 탈색하면 머리가 점점 안 마르는 거 아시죠? 탈색약으로 머리를 죽여놔서 머리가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요. 말리기 귀찮으면 뭐 그냥 다 밀어버리세요. 라고 할 뻔. 이제 아랫부분은 드라이기가 아래쪽을 보도록 향해서 말릴 때 머리 볼륨을 죽이세요. 밑에까지 볼륨을 살리면 사자머리 같아서 이상해요. 특히 머리 곱슬일 때. 이제 구렛나룻이 생명이죠. 머리가 짧으면 이게 자꾸 뜨는 분들이 있을 텐데 손으로 누르면서 말리면 안 떠요. 이상하게 말린 다음에 왁스 떡칠해서 누르는 것보다 이게 나아요. 이제 볼륨을 살리는 게 머리 뿌리를 세워서 머리가 풍성해 보이게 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앞머리 볼륨이 죽으면 제일 머리 핏이 안 살아요. 앞머리 눌려있는 상태에서 뭐 좀 만져보려고 하면 더 이상해지고 그냥 지금 앞머리가 있든 없든 앞부분은 최대한 띄워주세요. 밑으로 고개 숙여서 말리면 더 잘됨.
가장 잘생겨 보이는 이상적인 앞머리 길이는 눈이랑 눈썹 사이. 미용실 가면 앞머리 눈썹 밑으로 잘라달라 하세요. 왜냐면 제 취향이니까. 만약 앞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눈을 자꾸 찌를 때 편하게 기르는 방법. 가르마 타서 넘기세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드라이 바람으로 고정시키면 그대로 생깁니다. 나는 머리에 좀 더 신경을 쓴다. 좀 더 잘생겨지고 싶다. 하면 고데기를 하나 꺼내세요. 고데기는 위아래로 불판이 달려있는데 이 제품 정식 명칭이 전기머리 인두거든요. 인두로 사람을 지지면 말을 잘 듣게 되죠. 마찬가지로 인두로 머리를 지지면 머리가 말을 잘 듣게 됩니다. 고데기로 먼저 머리 끝부분을 꺾고 그대로 쓸어내리면서 마지막에 한 번 더 꺾으세요. 꺾을 때는 손목만 살짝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눈을 찌르던 머리가 눈 위쪽으로 올라왔죠. 손목에 향수를 뿌리면 냄새가 좋아요. 머리가 자라기 시작하면 뒷머리도 같이 자라는데 이때 뒷머리가 무겁게 내려오면 쭉 가라앉아서 또 보기 싫어지거든요. 이것도 한번 고데기로 동그랗게 지져보겠습니다. 이때는 한 곳만 확 꺾지 말고 부드럽게 말아 내리세요. 그냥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세요. 뒷머리를 동그랗게. 자, 그러면 놀랍게도 뒷머리 볼륨이 살아났습니다. 아까보다 머리가 동그래졌죠. 제가 지금까지 한 것들이 제 머리가 짧을 때부터 써먹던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면 머리를 기르다 중간에 이상해지는 그 뭐냐, 거즈도 씹어먹고 잘 기를 수 있습니다. 아, 녹음하기 존나 귀찮네 라고 할 뻔. 담배도 피울 뻔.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머리 어느 정도 길렀을 때 모자 예쁘게 쓰는 법. 첫 번째는 머리 깔끔하게 밑으로 묶고 쓰기. 두 번째로는 머리가 아직 다 안 묶인다. 그러면 머리를 반만 묶어줍니다.
이 방법을 쓰면 모자가 안 날아가는데 이 볼캡 뒤에 있는 구멍 보이시죠? 여기에 방금 묶은 머리를 통과시켜서 꺼내줍니다. 모자를 쓰면 답답한데 머리를 묶으면 그나마 시원해져요. 이상입니다. 다 봤으면 가세요.